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일본에서 온 마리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계속 살고 있는 희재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처음이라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저희 오늘 처음 뵀거든요.
<laughs> 고등학교는 어디 다니셨어요?
저는 한림예고를 나왔습니다.
아!
한림예고 실용무용과를 나왔어요. 저는.
오, 한림!
어, 아세요?
여, 연예인들이 많이 다니다는 한림!
네, 근데 전 아니에요. <laughs> 어, 언니는 고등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와, 대박! 한림! 시골 산에 있는 여고를 다녔습니다.
아, 여고!
네.
여자들 다니는 오, 그 여고의 감성을 약간 느껴보고 싶었는데 저는.
예, 여, 네, 여자들.
네.
여고는 진짜 대박이에요. 남자, 남자들이 상상하는 것들을 다 망가지게 하는.
대박이에요? 아, 아, 근데 약간 이런 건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제 친구들 여고 많이 나왔거든요.
네.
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남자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laughs> 맞아요? 급식은 어떻게 해요? 지금 급식이 나와요?
급식이 저희는 나오는데 급식 먹으려고 약간 학교 가는 그런 느낌 있죠.
네.
급식이 저희는 짜여져서 나와요.
어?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해서 한 달 식단이 가정통신문 같은 걸로 나와가지고 여기에 다 써져 있어요. 월요일은 뭐 나오고.
하루하루마다 이렇게 사야 돼요? 급식을.
사는 게 아니라 한 달에 급식비를 내야 돼요. 뭐 하루에 이천 원이면 그걸 한 달 비로 해서 급식비를 내면 이제 가서 급식을 먹는 거죠.
아. 아, 그래요. 근데 식당에서 뭐 거기 가서 먹어야 되는 거죠?
맞아요. 식당에서. 어, 일본은 아니에요?
오, 완전 다르네. 일본에서는 그냥 아침에 어머님이 새벽 다섯 시쯤에 일어나서 애기들이 그 도시락을 만들어요.
아,
하나하나씩 만들어서 열두 시 반쯤에 되면은 교실에서 먹거나 아니면 옥상에서 먹거나 하는 거죠.
와, 와,
아니면은 시간이 열두 시 반쯤이 되면은 약간 조금 아줌마들이 와가지고 빵, 빵을 이렇게 들고 와요.
네.
십오 분쯤, 이십 분만 이렇게 매, 매점이 생겨요.
우와.
<laughs> 거기서 사서 빵을 먹거나.
아, 이렇게 저희는 급식이 맛없으면 매점 가서 빵을 사 먹어요. 약간 이런 식이었어요. 아, 근데 와, 완전 다르다.
아, 어, 완전 다르네요. 음.
저는 그냥 모든 나라가 그냥 당연히 급식인 줄 알았어요.
아, 그럼 중학교 때까지는 급식이었어요.
아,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도시락.
네네네. 음.
그래서 근데 일본이 그래서 도시락이 약간 그런가?
그쵸?
발달된 건가?
네.
어, 궁금하다, 이것도.
어머님이 맨날 이렇게 도시락을 열면은 건강한 야채, 그리고 제 제일 맛있었던 건 연어구이.
아,
연어구이가 밥 위에다가 팍 있고 따로 이렇게 하나 도시락이 있고 거기서는 반장에 막 있고.
와, 이거 진짜 정성이네요.
마리코 부자였군요.
아니, 다 그래요.
<laughs>
솔직히 다 그래요. 그리고 냉동식품.
아, 냉동식품.
냉동식품. 네, 냉동식품이 거의 편하니까 편하고 맛있잖아요.
음, 우리는 선택권이 없었어요.
아,
나와요? 그러면 가서 먹고, 응? 별로 맛없는데 매장 가서 빵 사 먹고 약간 이렇게.
아,
저는 김치를 제일 좋아했고요.
큐?
<laughs> 어디 무슨 반찬이든 잘 어울리니까.
아,
김치랑 짜장밥, 급식 짜장이 약간 맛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김치 딱 올려서 딱 먹으면 그냥 끝이에요.
어.
그냥.
아, 한국도 아마 조금 비슷한 점이 있을 것 같은데 일본에서는 이렇게 똑같은 방에 있어도 일 년간 이야기를 안 하는 <laughs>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었어요.
네. 아, 진짜요?
아마 한국도 비슷할 것 같은데 바로 친해진 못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들이 있다가 그룹이 생겨서 이렇게.
아, 그죠. 음. 아, 그죠. 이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응.
어.
저희 반이 그랬는지 몰라도 저희 반이 이제 실용무용과였어요. 다 모이면 댄스 배틀을 하면서 친해져요. 약간 진짜 약간 나는 그때는 이 감성을 이해하지 못했어.
와! 와!
왜 굳이 춤을 추면서 친해져야 되는지.
근데 그게 좋네요. 우리는 계속 마지막까지 어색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서.
네. 아, 저희도 약간 그랬던 게 <laughs> 참 신기한 게 같은 전공끼리 친해져요. 뭐 걸스 힙합이면 걸스 힙합 전공끼리, 왁킹이면 왁킹 전공끼리.
어...
다들 이제 같은 반이니까 같이 다 같이 어우러 놀고 이런 건 있었죠.
음, 아, 그쵸?
근데 약간 진짜 이거는 사람 by 사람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알아.
음. 거의 드림하이였어요.
와, 진짜.
진짜 드림하이였어요.
나 그런 일, 어, 좋겠다.
<laughs> 막 춤으로 고백하고 막 그랬어요.
<laughs>
어, 본 적 있어요. 의자에 마음에 드는 여자 앉혀놓고 얘들아 미안해 <laughs> 춤추면서 막 했었어요. <laughs> 드림하이죠? 네.
방과 후 활동 뭐 하셨어요?
저희는 일단 예고다 보니까 방과후 활동을 전공으로 했어요.
응, 응.
그래서 만약에 다섯 시쯤 학교가 끝나면 석식을 먹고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전공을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집에 갔어요.
아, 음, 음,
근데 제 친구들은 이제 춤 대신 공부, 야자로 대신하고 그러더라고요. 엄청 스트레스 받죠. 근데 저희도 약간 스트레스 받았어요. 학교에 이렇게 오래 남아야 있어야 된다는 그 자체가 약간 스트레스더라고요.
네네네.
방과후를 안 하는 친구들은 학원을 간다던가. 그러니까 바로 집에 가는 친구들은 거의 없어요.
와.
독서실을 간다던가. 일본은 안 그래요?
일본은 어, 부활동이 있는데 사실은 부활동이라는 거는 에, 근데 거의 해- 해요. 저 춤, 춤 동아리였거든요. 재미로 하는 건데 춤이나 스포츠 어, 이렇게 그리는 거?
아, 취미 활동을 방과후로 하는 거예요? 약간?
아, 네, 취미 활동 같은 거를 하는데 네 시부터 대회가 있, 있거나 하면 그 아홉 시쯤까지는 돌아가야 되는데 근데 제가 한국에서 놀랐던 거는 야자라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게 저는 어떻게 그렇게 하면서 고등학교에 다닐 수 있지?
그죠. 그래도 좋다. 맞아요. 응.
보통 제 친구들은 가서 그냥 그냥 돈키호테에서 놀거나 <laughs> 했었는데.
진짜. 진짜 제 친구들은 영교시도 있어요.
네.
학교를 일찍 가요, 등교 시간보다. 그래서 영교시를 공부를 해요. 그리고 끝나고 또 공부를 연장선으로 하는 거예요.
와. 그래서 한국 사람 조금 똑똑한 분이 많, <laughs> 많으신 거구나.
어, 난 <laughs>
<laughs> 그 활동 같은 건 토요일, 일요일에는 안 해요?
그렇죠. 음.
일본에서는 아마 토요일에는 나올 거예요. 저도 나왔고 어, 일요일도 나 가끔씩 있잖아요.
아, 신기하네.
한 달에 한 번씩 뭔가 그 학교만의 공부합시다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토요일에 간 적 있어요. 여덟 시 사십 분쯤까지는 가야 됐었고요.
아, 아,
아홉 시부터 이제 선생님이 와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교 시간은 거의 부활동을 하면은 거의 여섯 시, 일곱 시에는 끝나고 빨리 가는 사람은 네 시.
아하. 그래도 빠르. 그래서 빨라. 저희 학교는 특성화고여서 전국에서 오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도 여덟 시 반이었어요.
음,
다른 학교, 일반 고등학교보다는 약간 늦, 늦은 편이었어요.
그게 늦은 편이에요?
네, 다른 애들은 막 일곱 시 반까지 학교 가고 그랬어요.
어떻게 일어나?
진짜 제 주위 친구들은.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거기다 만약 영교시까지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저희도 아홉 시쯤 선생님 오셔가지고 한 다음에 저희도 한 네 시쯤에 끝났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냐 진짜 그게? 네. 아,
근데 이제 부활동을 하면, 그러니까 방과후 활동을 하면 열 시에 끝났어요.
열.
네, 열 시. 저희 딱 열 시에 끝났던 것 같아요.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집을 가면 거의 열두 시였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 놀아, 저는 고등학교 때 놀아야 된다고 <laughs> 생각했었던 사람이라서 와, 완전히 다르네요.
진짜. 아,
일본에서는 많은 게 거의 사십오 분 수업을, 사십오 분에서 오 분 정도 수업을 했다가 십 분 동안 쉬는 게 많은데 아마 저의 학교는 구십 분, 아마 하루에 네, 네 개?
음, 음,
수업이 있는 거예요.
네.
그 구십 분, 구십 분, 구십 분, 구십 분.
에?
근데 그 사이도 그렇게까지 길게 쉴 수는 있- 없고 그냥 십오 분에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어, 빡세다.
네, 그, 그랬던 것 같아요.
와. 저희는 거의 오십 분에서 십 분 휴식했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어쨌든 예체능을 하는 사람이니까 일, 이 교시 붙여가지고 사용을 하고 그랬어요.
음, 음,
백 분 수업해가지고 중간에 이제 쉬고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음, 음.
그래도 저희는 오십 분 수업하고 십 분 쉬고 거의 그런 것 같아요.
거의 그, 거의 그렇죠. 네. 어, 전문대학교도 그 구십 분이었어요.
네? 구십 분 어떻게 앉아있어요? <laughs> 나는 못해.
음.
나는 못해.
근데 네 개만 하면 되니까.
방학
방학은 일단 저희는 봄방학 그리고 여름방학, 겨울방학이 세 개 있고요. 길지는 않고 이 주 정도밖에 없었어요. 근데 여름방학이 한 달 동안 있고 겨울방학, 봄방학은 이 주 정도 쉬는 날이 있어요.
이 주일이요? 아, 어, 짧네요.
그 동안은 거의 동아리나 불활동 때문에 다 없어져요.
음. 아, 아.
실제로 쉴 수 있는 거는 오 일? 겨울방학에도 오 일 쉴 수 있나?
저희도 여름방학, 겨울방학, 봄방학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봄방학은 거의 일주일?
음, 아, 그, 맞아요, 맞아요.
그 정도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겨울방학 끝나고 학교 간 다음에 한 일주일 출근, 아, 출석, 출근이래. <laughs> 출근. 봐봐요, 제가. <laughs> 오래돼가지고 일주일 이제 출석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 봄방학 정도?
아,
겨울방학이 약간 길었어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겨울방학이요?
네, 겨울방학이 저희는 되게 길었어요.
오. 저는 그거를 말하고 싶어요. 그 규칙?
아.
한국에서 제가 봤었을 때 놀랐던 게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염색을 하거나 귀걸이를 하거나 그런 사람들을 보는 거예요. 고등학교 메이크업을 하거나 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면 일본에서는 일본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선생님이 일단 복도에 다, 다 줄 서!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한 명 한 명씩 머리 색깔과 아, 그 검정색으로 해도 안 돼요.
음.
왜냐면 검정색은 이렇게 핏, 핏을 이렇게 맞았었을 때 여기 빨간색이 돼요, 조금.
아. 아.
그런 것도 안 돼. 그 자연 검정색이어야 돼가지고 염색한 거랑 귀걸이 여기 구멍이 없는지 있는지 다 파운데이션으로 이렇게.
아, 어머. 구멍이 있는지 없는지요?
네. 그리고 어떻게 그거를 만약에 귀걸이를 해버렸다 하는 사람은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치마 길이, 치마 길이도 딱 이렇게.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그 정도라고요? 음.
재가지고.
저희 고등학교는 일단 예술고등학교여서 조금 프리한 게 있었는데 일 학년 때는 저희도 약간 화장 잡고 이러긴 했어요.
네. 화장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예. 근데 이게 학교 by 학교인 것 같은데 제가 요즘, 요즘 고등학생이나 중학생들 볼 때 그렇게 크게 잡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다들 프리하게 다니는 것 같긴 한데 저희 학교는 그래도 다른 학교보다 약간 프리한 편이었어요. 근데 이건 진짜 학교 by 학교인 것 같아요.
한국 고등학생이 더 어른스러워요.
예. 약간 저도 이렇게 느껴요. 요즘 특히 요즘 더 그런 것 같아요.
어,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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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더 그렇죠, 요즘은. 요즘에 나이 차이가 저 같은 스물다섯 살이라도 솔직히 열여덟 살이랑 별 차이 없죠?
아, 맞- <laughs> 혹시 일본 학교에 이제 꽃 보는 남자를 제가 봤거든요.
아, 일본 거 봤어요?
일본 거 말고 한국어로 약간 이렇게 됐는데 일본 감성이 어쨌든 묻어 있잖아요.
아, 한국 거, 네.
약간 그런 게 있는지 약간 얼짱 <laughs> 다 똑같구나.
네. 어, 없어요! 어떻게 있어요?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에프 없어요. 에프 없어요.
에프포 없어요? <laughs> 에프포 없어요?
뭐 에프. 저 그거 봤었을 때, 야, <laughs> 이게, 이게 무슨 만화야.
그래, 서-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이네. 일본이나 한국이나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이에요.
맞아요. 음, 그런 약간 로맨스 같은 거는 다 현실적으로 봐야 돼요, 여러분.
네, 여러분 한국이나 일본이나 드라마는 다 똑같아요.
<laughs> 에프 없어요.
<laughs> 믿지 마세요.
<laughs> 어, 오늘은 한국 학교 그리고 일본 학교를 비교해봤는데요. 확실히 다른 부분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신기했어요, 진짜.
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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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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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